안녕, 통통콩콩의 통통이에요.
아니요.
오늘은 제 친구를 모셔왔습니다.
친구가 아니고 동생 같아요.
동생, 동생.
음.
어때요? 예쁘시나요?
한국에서 못쓴 것 같은데요. 안녕.
안녕이 아니에요.
<laughs> 제가 음, 있잖아요. 그 촬영을 하고 싶어서 막 음, 근데
제가 해줬어요. 응.
원래는 어떤 언니랑 같이 어, 촬영 진짜 찍는 건 아니지만 가짜로 찍고 있어요. 정말 가짜예요. 어, 근데 아이스크림 저 그냥 간식으로 하고 있는데 캔디숍으로 했는데 좀 그래요.
어때요? 제 동생. 아, 제 동생이 아니고 이웃집 삼십일 층에 살고요. 저는 삼십 층에 살아요.
음, 맞아요. 오늘은 있잖아요. 어떤?
콩콩이가 빠졌어요. 오늘 아프다고 해서.
근데 저기 저기 놀이방을 어, 쪽, 언, 이, 잠깐만요.
어?
이 편 할 거야. 이 편에서 저거 보여주려 그래요. 지금은 소개하는 거라서 좀 그렇고 이 편에서 제 방을 공개해 드릴게요.
안녕.
근데
뾰로롱 뿅. 안녕.
안녕해, 아기.